아니 가까이 붙어있어 그러면.
아니
소가 이빨 이나마 씨가
족밥 새끼들아 안녕.
족같은 놈아!
아, 불 만나고 좋네.
석궁을 제외한 모든 무기로 해가지고 때리고 싶은 맛. 누가 때렸어? 누가 때렸어?
나 아니야.
누가 때렸어?
나 아님.
마시가 시작했어.
마시가 마시가 시작했다고?
봤어.
마시가 가만히 있었는데?
스팀 닉네임 타이틀 빵?
야, 어차피 스팀.
좋아. 아니야, 스팀 닉네임은 너무 약해. 디스코드 닉네임으로 갑시다.
자, 그럼 첫 번째 걸린 사람 디코 닉네임 앞에 뭐 붙일 거예요?
그거는 이제 걸린 사람의 오른쪽이 정해주는 걸로. 자, 그러면은 제일 먼저 때리고 싶다 하는 용기 있는 자.
구맨이 먼저.
Rick, I'm so scared, Rick.
오, 나도 아니야, 나도 아니야.
Motherfucker.
야, 걸린 사람 몇 명 정해놓고 네 이름 정해준 사람 몇 명 정하자. 그래,
그래,
그래. 아, 걸린 사람 몇 명 정해놓고 닉네임 정해준 사람도 몇 명 거르자.
우리 몇 명이야?
네 명 일로 와봐. 그 네 명이서 알아서 사다리 타기 긁고 싶은 대로 그려봐봐. 그리고 위에 자기 이름 딱 정해놓고. 야, 우리 야, 걸린 사람들 일로 와봐.
긁고서 우리가 가릴게.
야, 범씨, 배씨. 아, 뭐야, 범씨.
가봐.
그 뭐지? 기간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일주일로 합시다. 일주일. 한 명씩 위치 정할 건데.
우리도 몰라요.
일로 와봐. 가위바위보 하자.
우리도 이거 줄 안 보고 한 거라 모르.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범씌 가위바위보. 오케이, 범씌 나 모승 오리. 너가 그나마 이 사람한테는 그래도 뽑히고 싶다 하는 사람 있어?
이거 착한 맛이 부탄가스 이름 같거든? 착한 부탄 같은?
아, 그 마씨가 좀 말하고 싶은 대로 이제 범씨에게 약간 그 뭐야, 그 귀속말로 주는 거, 아니 뭐냐, 뭐 귀속말이 아니라 약간 자기 위치는 여기다 하는 약간 그 힌트 같은 거 주는 시간으로.
이거 어때 이거?
아니 우리가 뭐
그래, 마씨의 조언 들어볼게.
요거.
빨강?
몰라.
빨강? 오케이. 그러면 거기 위에 서 있으면 돼.
빨강.
일단 범씌.
빨강부터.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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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씨! 와, 마씨!
마씨 믿고 있었다고.
자, 그러면 닉네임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자, 자 여기 마씨 먼저 앉아주시고요.
아이,
자, 그리고 앞에 범씌.
꿀어.
자,
아이고 주인님.
자, 닉네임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잘 핥는구만.
마씨가 범씨에게 닉네임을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거나 돼요, 수위 상관없이.
뭐 그거는 본인 마음입니다. 진짜 상관없습니다.
<laughs>
나쁘지 않네.
저 찾아갑니다. 저는. <laughs>
아, 뭐 어쩌라고요? 저는 범씨를 강조형 육변기로 하겠습니다. 강조형 육변기로 하겠습니다.
와우, 씨.
자, 지금 여기서 수여된 사람은 자신의 닉네임 삼창과 함께 퇴장하면 됩니다.
자신의 닉네임 삼창은 왜요? 자신의 닉네임.
아니, 나도 할 거야. 아니, 나도 할 거야. 다 할 거야. 다 할 거야. 다 할 거야.
범씌 이제 그 앞에 나는 붙여서 삼창하면 돼.
어이,
다 할 거야. 다 범아, 다 할 거야.
나는 강조형 육변기 범씨다.
그래.
아, 나 이거 히토미에서 봤는데?
강조형 육변기 범씨다. 나는 왜 갑자기 강조형이 보이는 것 같지?
나 이거 되게 익숙한 장면인데?
주인님의 육변기.
그래.
향년 87세 돌격대장 김춘배다. 나는
아니 김춘배가 말이 돼? 씨발 난 육변기인데?
87세 돌격대장 김춘배.
난 육변기야.
아,
사실상 이 게임의 최대 피해자는 강조형 아니야? 찾았겠는데 화장실이 두 개가 생겼네.
저 형은 좋아할걸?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자, 씨. 에이스 켜?
어차피 이제 바꾼다 해도 우리 알아보는 사람이 없어. 친구가 없잖아요.
아,
마이크.